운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말, 아무리 애써도 막히기만 하는 날들 앞에서 사람은 자신을 자꾸만 의심하게 됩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이젠 진짜 끝난 걸까? 그렇게 작아진 마음은 스스로도 등을 돌리기 시작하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공덕을 따르고 운은 마음의 그릇에 머무느니라. 힘을 줄 곳이 필요할 때, 다시 일어설 마음이 흔들릴 때, 이 조용한 이야기 속에서 우리 그 길을 다시 떠올려 봅니다. 어느 노승이 들려주었습니다. 복은 행운처럼 갑자기 찾아오는 게 아니라 매일의 말과 숨결에서 잉태된다고 말이지요. 하루를 시작하며 누군가의 이름을 따뜻하게 불러주는 일, 내 몫이 아님을 알면서도 살며시 내려두는 손, 불평 대신 고요히 참는 그 작은 인내, 그 모든 것이 보이지 않는 씨앗이 되어 어느새 내 삶의 뿌리를 바꾸고 있음을 우리는 너무 늦은 후에야 깨닫곤 합니다. 사람들은 운이 좋다는 이들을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그 운이라는 것이 무언가에 한 번쯤은 졌던 사람들, 자기 마음을 누군가에게 한 번쯤은 진심으로 내어주었던 사람들, 그런 자국 위에 깃든다는 걸 잘 모르지요. 한 걸음 늦게 웃어도 조금 더 돌아가더라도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으면 그대의 길 위엔 틀림없이 운이란 이름의 바람이 머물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믿는 순간 움켜쥐던 손에서 천천히 새싹이 돋기 시작하지요. 그대가 무언가를 놓아주는 순간 무엇이 그대에게 다가오고 있는지도 함께 보게 되기를. 두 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운을 부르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 차분히 풀어보겠습니다. 운이 따르는 사람은 겉으로 보기엔 그저 운 좋은 사람처럼 보이지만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삶엔 흐릿한 결이 있습니다. 쉽게는 보이지 않지만 늘 고요하게 이어지는 어떤 습관, 어떤 기도 같은 것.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머무는 곳에 길이 생기고 길 위에 선자에게 인연이 모이느니라. 운을 부르는 사람들은 사람을 가볍게 대하지 않습니다. 무심코 흘린 말에도 무게가 실리고 작은 부탁에도 마음을 담아 응하곤 하지요. 그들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언젠가 내가 무너질 때 가장 작은 친절이 다리가 되어줄 수 있다는 걸요. 또 한 가지, 운이 따르는 사람은 이건 내 덕이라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 힘이 컸던 만큼 자신도 모르게 받은 은혜가 있었음을 인정하지요. 그 겸손은 그들을 더 크게 만들고 더 오래 머물게 합니다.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운이 따르는 사람들도 당연히 원하는 것이 많고 갈망도 깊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것을 채우려 애쓰기보다 비워갈 줄 압니다. 탐이 일어날 때 한 발 물러서는 지혜, 그 잠깐의 침묵이 긴 행운의 시작이 됩니다. 보이지 않는 복은 사람의 허리춤에 묻어 따라다닙니다. 허리를 낮출 줄 아는 사람 곁에만 그 복이 스며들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하루 누구를 보며 내가 목소리를 높였는지, 무엇 앞에서 마음이 조급해졌는지, 그 질문이 그대를 다시 운의 자리로 데려갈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불운의 그림자에서 벗어나는 길에 대해 나누어 보겠습니다. 운이 따르지 않는다는 말을 가끔은 마치 내 존재 자체가 미움받고 있는 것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되는 일 하나 없이 꼬이고 기댈 데 하나 없이 무너지면 사람은 자신을 점점 의심하게 되지요. 혹시 내가 뭔가 잘못 살아온 걸까? 왜 나만 이렇게 되는 걸까? 그 어둡고 무거운 생각들이 점점 나를 불운이라는 그늘에 가둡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허물은 비움으로 씻기고 불운은 자비로 옮겨가느니라. 불운은 늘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는지를 알려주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압니다. 어느 순간부터 작은 인연을 무시했고 감사의 말을 아꼈으며 분노를 너무 오래 안고 있었음을. 그대가 겪는 막힘은 어쩌면 지나간 감정의 응어리가 제자리를 찾지 못한 채 그대 마음속을 맴도는 것일지 모릅니다. 운이 막힌다는 건 물살이 흐르다 돌에 걸린 것과 같지요. 그 물살을 다시 흐르게 하려면 돌을 치워야 하는 것이 아니라 물이 스스로 방향을 바꾸는 것을 기다려야 합니다. 불운을 깨는 첫 걸음은 스스로에게 조금 더 따뜻해지는 것입니다. 실패한 나를 탓하기보다 애썼던 나를 쓰다듬는 것, 누군가를 원망하기보다 그 관계 안에서 내가 놓치고 있던 온기를 떠올리는 것. 어쩌면 운이라는 것도 늘 우리 곁을 떠나지 않았는데 우리가 스스로 등을 돌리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림자는 빛이 있을 때만 생깁니다.
지금 그대가 마주한 어둠 역시 언젠가 머물렀던 빛이 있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 너무 늦었다 여기지 말고 그림자 속에 잠든 따뜻함을 다시 찾기 시작하시길. 네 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운을 부르는 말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운은 마음에서 비롯되지만 그 마음은 언제나 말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무심코 내뱉은 말이 삶의 방향을 바꾸고 운의 문을 열거나 닫아버리기도 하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말은 복의 씨앗이 되고 아픈 말은 인연을 끊는 칼이 되느니라. 살다 보면 억울하고 화나고 서러운 순간들이 차고 넘칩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말로 먼저 자신을 지키려 들지요. 그 말이 진실이든 아니든 상대가 듣고 무너지든 말든 일단 내 안의 분노부터 쏟아내고 싶어집니다. 하지만 그런 말은 일순간 나를 시원하게 만들진 몰라도 결국 내 복을 스스로 쓸어내는 손길이 되고 맙니다. 운을 부르는 말은 남을 바꾸려 하지 않습니다. 다만 스스로의 마음을 곱게 다잡습니다. 괜찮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돌아보겠습니다. 이런 말들이 가진 힘은 듣는 사람보다 그 말을 한 사람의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말에는 마음이 담기고 그 마음의 결이 운의 길을 만듭니다. 따뜻한 말이 따뜻한 인연을 부르고 따뜻한 인연은 끝내 그 사람을 복이 머무는 자리로 데려가지요. 말로 복을 부르고 말로 운을 잃지 않도록 우리의 하루를 조금 더 살펴봅시다. 오늘 내가 했던 말들, 그 안에 기도는 있었는지, 그 안에 미안함은 있었는지, 그리고 그 안에 사랑은 있었는지. 다섯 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운을 불러들이는 태도와 자세에 대해 나누어 보겠습니다. 사람은 생각보다 자주 삶의 태도에 따라 다른 길을 걷게 됩니다. 같은 하루를 살더라도 누군가는 더 단단해지고 누군가는 더 얇아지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바른 자세는 곧 바른 길을 부르고 그 길 위에 선 자에게 복이 이르느니라. 운은 복처럼 찾아오지만 그 사람의 그릇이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곧 흘러가 버립니다. 받을 마음이 없거나 받을 자세가 되어 있지 않으면 그 좋은 인연조차 지나치고 말지요. 운이 따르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마음의 허리를 곧게 세우고 있다는 점입니다.
상대가 무례해도 나까지 거칠어지지 않으려는 의지, 손해를 봐도 그 안에서 의미를 찾으려는 태도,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 그들을 지켜주는 운이 됩니다. 그대가 운을 불러들이고 싶다면 먼저 자신이 어떤 자세로 하루를 맞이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루를 대충 시작하면 복도 대충 머물다 가고 마음을 함부로 쓰면 좋은 인연도 조심스러워집니다. 조용히 숨을 가다듬고 차 한 잔을 다정히 마시며 하루를 마주하는 그 자세, 말보단 표정으로, 표정보단 눈빛으로 세상을 대하는 그 태도, 그 모든 것이 그대를 운이 머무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복은 높고 큰 곳에서 오는 게 아니라 아주 사소한 고요함 속에 숨어 있습니다. 그 고요함을 지키는 이에게 운이 저절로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운의 문을 여는 선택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삶은 끊임없는 선택의 연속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작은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심지어 침묵마저도 선택으로 이어지지요. 그 선택들이 모여 운명이 되고 운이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지혜로운 선택은 인연을 맺고 어리석은 결정은 복을 흩뜨리느니라. 사람들은 운이 좋다는 말을 들으면 대부분 우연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운이란 단 한 번의 큰 선택보다 작은 갈림길에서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 화를 낼 수 있을 때 한 번 웃으며 넘기기로 한 선택, 포기하고 싶을 때 단 하루만 더 걸어보기로 한 선택, 모른 척할 수 있을 때 살며시 손을 내밀기로 한 선택. 그런 순간들이 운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운이 좋은 사람들은 늘 이성적이거나 완벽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다만 스스로를 조금 더 따뜻하게 대해주고 타인을 조금 더 깊이 이해하려는 노력을 멈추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의 선택에는 욕심 대신 배려가 있었고 두려움 대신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 신중하고 고요한 선택이 그들을 복된 길로 이끈 것이지요. 그대 또한 지금 어떤 선택 앞에 서 있다면 그 선택이 마음을 넓히는 쪽인지 좁히는 쪽인지 한 번쯤 되물어 보소서. 운은 어쩌면 늘 곁에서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대가 조금 더 부드럽고 지혜로운 마음으로 길을 내어줄 그 순간을. 일곱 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운을 쌓는 시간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운이란 한순간에 번쩍 찾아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뿌리는 아주 오랜 시간 속에 숨어 있습니다. 마치 보이지 않는 땅 속에서 조용히 싹을 틔우는 씨앗처럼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기다림 속에서 자라고 운은 공덕의 그림자에 머무느니라. 살면서 우리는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쉽게 잊곤 합니다. 작은 배려, 짧은 인내, 고운 말 한마디조차 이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은 날도 많지요. 하지만 운은 그 모든 쌓아둔 따뜻함의 무게를 기억하고 있다가 어느 날 조용히 문을 두드립니다. 기다림의 끝에 마치 아무 일 없었던 듯 찾아와 그대를 끌어올립니다. 운을 가진 사람들은 시간과 마음을 다르게 씁니다. 조급해하지 않고 보이지 않는 복을 믿으며 묵묵히 자신의 일을 다합니다. 실패하고 사람에게 실망하고 스스로에게 지쳤던 시간들조차 그들은 그 안에서 마음의 근육을 키워냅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운처럼 다가온 기회가 사실은 내가 오래 지켜온 진심의 결실임을 알게 되지요. 오늘 그대가 하고 있는 그 작고 소박한 일이 내일의 복을 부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누군가의 슬픔을 가만히 들어주는 일, 자신의 허물을 고백하는 용기, 당장 결과가 보이지 않아도 포기하지 않고 이어가는 성실, 그 모든 시간 속에 운의 씨앗이 조용히 자라고 있음을 잊지 마시길. 여덟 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운을 끌어당기는 사람의 마음밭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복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밭에서 자라납니다.
그 마음이 어떤 결로 살아왔는지에 따라 운이라는 꽃이 피어나는 것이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탐하는 마음은 가시를 심고 자비로운 마음은 복을 거두느니라. 사람의 마음엔 늘 욕심이 자라려 합니다. 더 갖고 싶고 더 인정받고 싶고 더 빨리 이뤄내고 싶은 갈망들. 그 갈망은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그것을 다스리지 못하면 운도 함께 흐트러지지요. 운이 따르는 사람들의 마음엔 공통적으로 여유가 있습니다. 여유란 느긋함이 아니라 불안에 휘둘리지 않는 단단한 중심입니다. 삶이 뜻대로 되지 않아도 거기서 배움을 찾고 사람이 내 뜻대로 움직이지 않아도 그 사람의 사정에 귀 기울일 줄 아는 마음. 그런 이의 마음밭엔 감사가 끊이지 않고 그 감사는 다시 운을 불러오는 향기가 됩니다. 반대로 마음밭이 좁고 거칠면 아무리 좋은 인연이 와도 그 씨앗이 자라지 못합니다. 늘 불만이 가득하고 남의 잘됨이 내 불행처럼 느껴진다면 운은 잠시 스쳤다가 조용히 떠나고 말지요. 그대는 오늘 마음밭에 어떤 씨앗을 심으셨는지요? 누군가를 향한 따뜻한 시선, 어떤 상황에도 미소를 잃지 않으려는 의지, 자기 자신을 원망하지 않고 품어주는 용기. 그런 것들이 모여 복의 나무가 자라고 그늘 아래 운이 머물게 됩니다. 마음을 기르면 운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마음을 놓치면 아무리 애써도 허무하게 느껴지지요. 오늘도 그대 마음밭이 조금 더 단단하고 조금 더 부드러워지기를. 아홉 번째 이야기 이어갑니다. 이번에는 운을 부르는 사람의 인연 맺는 법에 대해 나누어 보겠습니다. 운은 사람을 통해 들어오고 사람은 인연을 통해 깊어집니다. 복도 결국 누군가와 어떻게 만나고 어떻게 헤어졌는가에 달려있지요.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좋은 인연은 복의 그릇이요, 맺지 못한 인연은 업의 그림자라 하셨습니다. 사람을 대하는 방식엔 운명의 방향이 숨어 있습니다. 기분 좋을 때만 친절하고 내게 이익이 될 때만 다정한 사람은 결국 그 얕은 마음만큼 얕은 인연만 남기게 됩니다. 운이 따르는 사람은 인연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짧은 만남에도 진심을 담고 오랜 만남에도 처음 같은 존중을 잃지 않지요. 그들은 압니다. 말 한마디가 어떤 이의 하루를 살릴 수 있고 작은 친절이 어떤 인연을 평생 남기게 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운은 사람의 품을 타고 흐릅니다. 그러니 좋은 인연을 맺고 싶다면 내 품을 먼저 따뜻하게 덮어야 합니다. 나를 먼저 내세우기보다는 상대의 말을 먼저 듣고 이해받기보다 이해하려는 마음. 그 마음이 곧 복이 머무는 자리가 됩니다. 때론 좋은 인연이 되지 못한 만남 때문에 상처받고 무너졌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또한 그대의 품을 키워준 과정이었다면 그 인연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지요. 오늘 그대가 맺는 인연이 당장 내게 도움이 되지 않더라도 그 인연 안에 따뜻한 마음 하나 남아있다면 그건 언젠가 운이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운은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피어나는 향기입니다. 그 향기를 그대 마음에서부터 먼저 피워보소서. 마지막 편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운과 복을 머무르게 하는 삶의 마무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떤 길이든 끝이 오면 사람은 비로소 되돌아봅니다. 무엇이 남았는지, 무엇이 흘러갔는지, 그리고 무엇이 내 삶을 지탱해 주었는지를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머무는 자리에 깃들고 운은 머무는 마음을 좇느니라. 사람들은 운이 머물기를 바라지만 그 운을 붙잡기 위한 마음의 자리를 만들 줄은 잘 모릅니다. 잠깐 머물다 흩어지는 복은 많아도 오래 곁에 있는 복은 늘 준비된 마음에 깃드는 법이지요. 그대는 살아오며 몇 번이나 나눌 수 있었습니까? 얼마나 자주 내려놓을 수 있었고 언제 마지막으로 누군가를 위해 기꺼이 손해볼 수 있었는지. 그 질문 앞에서 우리의 운은 대답을 시작합니다. 복은 쌓이는 것이 아니라 흘러넘칠 때 비로소 보이는 것입니다. 무언가를 움켜쥐려는 손보다 나눌 줄 아는 손에 운이 오래 머무는 이유도 그 때문이지요. 이제 그대가 지나온 모든 순간이 헛되지 않았음을 아셨으면 합니다. 실패도 눈물도 후회도 그대의 그릇을 키우기 위해 잠시 들른 손님이었을 뿐, 운을 부르는 삶이란 결국 누군가의 마음에 오래 남는 사람이 되는 것. 따뜻한 시선 하나, 묵묵히 참아낸 날들, 누군가를 위해 꾹 눌러 삼킨 말들. 그 모든 것이 그대를 복의 자리로 데려간 것입니다. 이제는 운이 그대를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그대가 어디에 있든 운이 머물고 싶어하는 사람이 되어 가시길. 그대 마음의 자리가 늘 고요하고 따뜻하기를. 그 길 위에서 운도 복도 스스로 머무르기를. 이야기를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마음속 무언가가 조금 정리되셨다면 그대는 이미 운을 부르는 길 위에 서 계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이 따뜻한 이야기를 더 멀리 전하는 바람이 됩니다. 고요한 복의 인연, 우리 함께 이어가 보소서.